여러분, 호세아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는 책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내면의 감정들을 호세아서보다 더 풍부하고 섬세하게 감동적으로 표현하는 책은 성경에 거의 없습니다. 성경은 들으시고 보시고 냄새를 맡으시고 웃으시고 분노하시고 질투하시고 후회하시는 하나님, 즉 인간이 느끼고 감각하는 언어로 하나님을 묘사하는 표현들로 가득 차 있죠. 이런 표현을 신인 동형론적 표현이라고 하죠. 하나님을 사람처럼 의인화해서 인간의 언어로 표현한다는 뜻이죠. 하나님은 육체를 가지신 분이 아닌데 왜 이런 인간적 용어로 자신을 표현하시는 걸까요? 잘 알아들으라고 그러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친근한 용어로 자신을 표현하셔야 우리가 알아들으니까요. 그 의인화된 감정을 가장 드라마틱하게 보여주는 곳이 바로 호세아 11장이에요. 처음 4절부터 볼까요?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들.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여러분, 1장부터 3장의 하나님은 음란한 여인의 남편이셨죠. 11장의 하나님은 패역한 자식을 둔 애끓는 아버지십니다. 처음 4절에서 하나님은 마치 불효막심한 자식을 둔 부모가 혼자 쓸쓸히 앉아서 그 자식을 낳아서 기른 모든 순간을 슬프게 회상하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어린 시절을 혼자 쓸쓸히 회상하고 계세요. 이스라엘이 어릴 때 내가 얼마나 사랑했는데, 그래서 내가 애굽에서 불러내어 내 아들이라 불렀는데, 내가 걸음마를 가르치고 넘어질까 내 팔에 안았는데, 아플 때 치료해주고 사랑의 띠로 이끌면서 먹을 것을 입에 넣어 주었는데, 그런데 그들은 부르면 부를수록 점점 더 내게서 멀어지는구나. 내 사랑을 알지 못하고 바알을 섬기는구나. 그러시는 겁니다. 여러분, 부모에게 가장 큰 슬픔이 뭔가요? 애지중지 키워놓은 자식이 받은 사랑을 다 잊고 하나도 기억하지 못하는 거죠. 그 사랑을 다 잊고 해준 게 뭐가 있냐고 대들고 점점 더 부모에게서 멀어져가는 자식을 보는 것보다 더 큰 아픔이 어디 있겠습니까? 부모의 가장 큰 기쁨은 자식이 받은 사랑을 기억해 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 자식이 아버지와의 추억을 다 잊었습니다. 출애굽부터 광야 유랑기까지 받았던 그 사랑을 다 잊고 하나도 기억하지 못합니다. 부르면 부를수록 아버지를 더 멀리하고 사랑하면 할수록 점점 더 패역해져서 아버지에게 깊은 상처를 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들이 기억해야 할 그 사랑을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시는 거예요. 마치 아들의 어린 시절 앨범을 뒤적이면서 집 나간 아들을 그리워하는 버림받은 아버지처럼 하나님 혼자 쓸쓸히 아들에게 쏟았던 모든 사랑을 추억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 짝사랑은 어디까지 갈까요? 구약 끝까지 갑니다. 말라기 보세요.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그러시는데 하나님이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단 말입니까? 그러잖아요. 너희가 나를 멸시하는구나 그러시는데 우리가 언제 주를 멸시했다는 겁니까? 그러면서 계속 대들지 않습니까? 병든 것, 저는 것, 가장 가치 없고 어디다 내다 팔 수도 없는 제물을 드리면서 예배 드리는 게 왜 이리 번거로운 거 그러면서 투덜대잖아요. 하나님을 할 수 없이 챙겨야 하는 뒷방 노인 취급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분이 말라기서의 부제를 상처 입은 사랑의 흐느낌이라고 달아놓은 것을 보고 와 하고 감탄한 적이 있었습니다. 말라기서를 정확하게 이해한 거죠. 그분은 말라기서에서 이 하나님의 상처 입은 사랑의 흐느낌 소리를 들은 겁니다. 하나님의 이 흐느낌은 어디서 끝날까요? 우리는 받은 사랑을 다 기억하고 있을까요? 그 사랑을 잊고 그 사랑에 무감각해져서 말라기 백성들처럼 다 귀찮고 다 싫은 영적 냉담증에 걸린 건 아닐까요? 그래서 나는 잊고 있는 그 사랑을 하나님 혼자 쓸쓸히 회상하고 계신 건 아닐까요? 5절부터 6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애굽 땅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트려 없이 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너희가 그렇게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의 칼이 너희를 칠 것이다 라는 심판 선고죠. 그런데 번역이 좀 애매한 부분이 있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들은 애굽 땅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고 앗수르가 그들의 왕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이 내게 돌아오기를 거절했기 때문이다. 앗수르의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고 빗장을 부수며 그들이 계획하고 도모하는 것들을 삼켜버릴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들을 애굽 땅으로 돌려보내시는 게 아니라 앗수르의 칼에 맡기십니다. 애굽은 속박을 상징하는 땅이죠. 하나님은 그 속박의 땅에서 자기 백성을 건져내셨어요. 거기로 돌아가는 것은 시계를 거꾸로 되돌려서 하나님의 구속사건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앗수르의 손을 빌려서 그들을 심판하시는 이유입니다.
그들은 아무리 불러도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거절한 죄 때문에 심판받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 심판을 통해 하시려는 일은 뭘까요? 그 패역한 자식이 돌아오도록 아프게 해서 고치시는 겁니다. 다시 기뻐하시는 백성으로 고치시려고 그냥 놔두면 안 되는 더러운 죄를 정화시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심판의 메시지에 담기신 뜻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축복의 말씀이 더 많을까요? 심판의 말씀이 더 많을까요? 심판의 말씀이 훨씬 더 많습니다. 호세아서도 마찬가지죠. 심판의 말씀이 압도적으로 더 많잖아요. 우리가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거북해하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더 선호해서 그렇지 성경에는 축복보다 심판에 대한 말씀이 훨씬 더 많습니다. 신명기 28장 보세요. 축복보다 심판의 말씀이 2배 이상 더 많잖아요. 축복의 말씀은 19절에서 끝나고 나머지 68절까지는 다 무서운 저주의 말씀들입니다. 왜 그럴까요? 부모의 마음으로 돌아가 보면 금방 답이 나옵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식에게 내가 엄마 아빠 말 잘 들으면 이런 상을 줄 건데 만약 고집부리고 말 안 들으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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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을 줄 거야 라고 말할 때 부모가 정말로 자식에게 주고 싶은 건 뭔가요? 벌인가요? 상인가요? 내 자식이 잘해서 상을 받게 하려고, 절대 그 벌을 안 받게 하려고 벌을 강조하는 것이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세요. 내 백성이 이런 심판을 받지 말아야 하는데, 절대 이런 일을 당하면 안 되는데, 그 간절한 마음 때문에 심판을 더 강조하시고 더 길게 더 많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심판의 메시지에는 반드시 심판하셔야만 하는 하나님의 분노와 자기 자식을 때리셔야만 하는 아픔이 함께 숨겨져 있는 겁니다. 그 두 마음을 보여주는 본문이 7절이에요. 7절을 잘 관찰해 보면 하나님의 이 두 마음이 보입니다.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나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여러분, 하나님은 방금 전에 앗수르의 칼이 너희를 칠 것이다 라고 멸망을 선언하셨어요. 그런데 그 멸망할 백성을 뭐라고 부르시나요? 내 백성이라고 부르십니다. 너희가 내 사랑을 몰라줘도 나를 배신했어도 그래도 너희는 내 백성이다. 내가 너희를 앗수르의 칼로 칠지라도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는 끝까지 내가 버릴 수 없는 내 백성이고 나는 끝까지 너희의 하나님이다. 이 마음이 녹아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하십니까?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나나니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여러분, 하나님은 5절에서 이미 심판의 이유를 분명하게 밝히셨습니다. 그런데 왜 심판이 선고되고 멸망이 결정된 이 시점에 마치 그 결정을 번복하지 않으려고 스스로를 설득하시는 분처럼 그들을 심판해야 하는 이유를 다시 리마인드 하시는 걸까요? 이것도 부모의 마음으로 돌아가 보면 답이 나옵니다. 제가 아들이 고등학교 때 패밀리 카드를 만들어준 적이 있어요. 미술을 하니까 급하게 재료를 사야 할 일도 많고 해서 만들어준 건데 어느 날 사용 내역을 봤더니 쓰지 않아도 될 것에 과도하게 쓴 흔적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들을 불러서 카드를 준 목적은 뭐고 왜 이 카드를 너한테 더 이상 줄 수 없는지 쭉 설명하고 나서 카드를 뺏었어요. 아들이 알았어요. 그러면서 카드를 내놓는데 그 표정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뭔가 자존심이 상한 것 같기도 하고 억울한 것 같기도 하고 상처를 받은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마음이 아파서 도로 돌려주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습니다. 그래서 며칠 동안 아들 방을 왔다 갔다 하면서 안절부절했어요. 여러분, 자식에게 카드 하나 뺏는 것도 그렇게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카드 한 장 정도가 아니라 나라 전체를 빼앗으셔야 하는 겁니다. 그 사랑으로 키운 자식이 앗수르의 칼에 죽고 끌려가는 것을 직접 눈으로 보셔야 하는 거예요. 그 견딜 수 없는 아픔 때문에 내 백성이 끝끝내 물러나서 안 돌아오니 이제 어쩔 수 없지 않은가. 이제는 심판이 불가피하지 않은가. 이런 마음으로 당신의 결정을 다시 애써 마음에 새기고 계신 것이죠. 물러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메슈바는 뒤로 돌아간다, 터닝 백 한다는 뜻입니다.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났다라는 말씀은 어쩌다 한두 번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뒤로 돌아갔다는 뜻이에요. 이 터닝 백이 언제부터 시작됐을까요? 여러분, 그들은 애굽을 탈출해서 광야길로 들어서자마자 바로 뒤로 돌아갔습니다. 우리가 애굽에서는 공짜로 생선도 먹고 오이도 먹고 부추도 먹었는데 그러면서 애굽을 뒤돌아보며 그리워하잖아요. 그러다 정탐꾼 사건 때 무슨 일이 일어나나요? 온 백성이 밤새 통곡하면서 하나님이 왜 우리를 광야로 끌고 와서 여기서 죽게 하시는가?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필요 없고 약속의 땅도 다 필요 없다. 지금이라도 애굽으로 돌아가서 고깃가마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얻어먹으면서 살던 대로 살자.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는 이 뒤로 돌아가서 살던 대로 살려는 죄의 관성이 있습니다.
자유를 주셨는데 다시 종의 멍에를 메고 살았던 습성대로 살려는 체질화된 노예 근성이 있어요. 자기도 모르게 죄의 종노릇하는 쪽으로 끌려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잠깐만 방심하면 다시 옛 습관으로 돌아가서 살던 대로 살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죄의 관성과 싸우지 않고 안주하고 있으면 저절로 썩고 타락하는 게 사람이고 교회예요. 그래서 반드시 말씀이라는 강력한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투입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마지막 장에서 너희는 말씀을 가지고 내게 돌아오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본문 8절 말씀을 볼까요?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여러분, 이 말씀은 진노와 사랑 사이에서 갈등하시고 혼란을 느끼시고 고통스러워하시는 하나님의 그 의인화된 감정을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절정 본문입니다. 7절에서 하나님은 내 백성을 심판해야 하는 명백한 이유를 스스로 마음에 되새기셨어요. 이제 심판은 불가피합니다. 그런데 그분의 마음 안에서 다시 엄청난 논리적 비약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심판밖에는 대안이 없는데 하나님의 마음 안에서 억누를 수 없는 뜨거운 감정이 소용돌이 치듯 솟구쳐 올라오고 있어요. 그분은 스스로에게 묻고 계십니다. 내가 과연 내 백성 이스라엘을 포기할 수 있을까? 내 자식의 손을 놓아버릴 수 있을까? 소돔과 고모라와 함께 영원히 멸망시켰던 그 아드마와 스보임처럼 내가 내 백성을 심판할 수 있을까? 그 고통스러운 번민 속에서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에게서 내 손을 놓을 수 있겠느냐? 내가 어찌 너희를 버릴 수 있단 말이냐? 내가 어찌 너를 그 아드마와 스보임처럼 만들어버릴 수 있다는 말이냐? 라고 외치시는 겁니다. 그분은 당신의 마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경이로운 일을 이렇게 고백하십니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돌이키다로 번역된 히브리 동사 하파크에는 뒤집어 엎다, 전복시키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실 때 사용된 단어죠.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범죄한 자기 백성을 뒤집어 엎는 대신 자신의 마음을 뒤집어 엎고 계십니다. 당신의 마음 안에서 불붙는 것 같이 타오르는 긍휼 때문에 돌아온 탕자를 끌어안는 그 아버지처럼 심판해야 할 죄인을 끌어안고 계세요.
자기 백성을 향해 불타오르는 그 긍휼의 마음을 어쩌지 못하시고 주시는 말씀이 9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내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않으리라. 다시는 너희를 멸하지도 않으리라. 너희가 내 음성을 듣고 새같이 비둘기같이 날아서 돌아올 날이 있을 것이다. 그날에 너희가 다시 내 집에 머물게 될 것이다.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힘드시면 심판의 결정을 후회하시듯 다시는 다시는 그러시면서 자신의 마음에 맹세를 하시겠어요. 백성이 절망할까봐 얼마나 걱정이 되시면 다시 아무 조건도 없이 황급하게 회복을 약속하시겠어요. 여러분, 죄는 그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하나님을 그 정도로 아프시게 하는 게 우리의 죄예요. 우리가 받은 사랑을 잊을 때마다 하나님은 아프십니다. 우리 마음이 멀어질 때마다, 그분께 등을 돌리고 뒤로 돌아갈 때마다 하나님은 아프세요. 우리를 때리기로 결정하실 때 하나님의 고통은 절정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맞을 매를 하나님 자신이 대신 맞으시는 거예요. 그 불붙는 것 같은 긍휼 때문에 우리에게 쏟아져야 할 맹렬한 진노를 자신에게 돌리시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죄를 끌어안으시는 하나님의 가장 강렬한 사랑의 포옹입니다. 우리가 죄인이 아니라면 십자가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심판주가 아니시라면 구세주 하나님은 설 자리가 없으세요. 십자가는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와 죄인에 대한 그분의 불붙는 것 같은 긍휼이 한꺼번에 모두 쏟아진 자리입니다. 그 십자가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아프시게 한 내 죄가 보이고 나를 때리셔야 하는 그분의 아픔이 보인다면 하나님의 불붙는 것 같은 긍휼이 여러분의 마음 안으로 흘러들어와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가 분명해진다면 여러분의 호세아서 묵상은 성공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그분의 은혜와 긍휼에 압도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매 순간 죽음보다 강한 그 사랑의 멍에에 이끌려가는 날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받은 사랑을 다 잊고 그 사랑에서 멀어졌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죄의 관성을 따라서 옛 습관대로 살면서 온갖 핑계로 둘러댔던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그 사랑을 하나님 혼자 쓸쓸히 회상하게 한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돌아오라고 부르시는 목소리를 못 들은 척했습니다.
때리시는 하나님의 아픔을 못 보고 내 아픔만 생각하면서 원망하고 대들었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인내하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게 해 주옵소서. 받은 사랑과 주셨던 말씀들을 하나하나 다 기억하게 해 주옵소서. 다 생각나게 해 주옵소서. 항상 은혜가 먼저였던 것처럼 끝까지 은혜가 먼저 나를 이끄실 것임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 인생의 남은 날들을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